사도행전 17장 1절로 15절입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베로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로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같이 읽습니다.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아멘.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놀라운 기적과 승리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감옥에서도 기쁨이 충만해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경배하죠. 큰 지진이 일어나고 죄수들이 묶였던 것들이 풀어지는 역사를 경험하죠. 또 그 사건을 계기로 간수와 그 온 가족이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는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바울 일행은 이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후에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서 데살로니가에 이르게 되죠. 데살로니가 성과 항구는 칼케돈 반도 서부 지역에 있는 테르메만, 지금의 데살로니키만 가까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라는 이름은 주전 315년 마케도니아의 왕인 카산더에 의해서 건설되는데, 그 성의 이름을 빌립 2세의 딸인 자기 아내 데살로니가의 이름을 따서 붙인 겁니다. 주전 167년 로마인들이 마케도니아를 네 구역으로 나누었을 때 데살로니가가 두 번째 구역에 있는 수도가 됩니다. 주전 146년에는 로마인들이 마게도냐를 속주로 삼고 속주의 행정 중심지가 됩니다. 이 바울이 데살로니가 도착해서 먼저 회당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죠. 2절에 보니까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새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 강론했다라는 것은 구약을 풀어 설교했다라는 뜻입니다. 뜻을 풀었다, 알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성경이 쉽지 않은 책입니다. 그래서 풀어주지 않으면 다들 이해하지 못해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도 낙심에 빠져 있을 때 예수께서 이사야서에 대해서 풀어 선지자들이 쓴 바가 당신을 가리키는 것임을 깨달아 알려줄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들의 마음이 뜨겁게 되고 영의 눈이 열려 부활의 주님을 찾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바울이 지금 데살로니가 회당에서 하고 있는 일이 풀어 알리는 것입니다. 성경 강해를 통해서 메시아가 고난을 받아 죽임당한 후 부활해야 할 것을 가르치고요. 또 구약을 바탕으로 해서 유대인들 자신의 성경대로 메시아가 고난받고 죽임당하고 부활해야 한다는 것을 풀어 가르쳐 주었다라는 것이죠. 그게 강론의 첫 번째 요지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그들로 하여금 자기들이 알고 있는 성경이 그들의 메시아에 관해서 어떻게 가르치는가를 깨닫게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읽어도 참 뜻을 알지 못하니까 메시아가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알아보지 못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구약에 예언한 대로 메시아가 오셨고 그분이 예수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죠.
이런 구약의 메시아관을 통해서 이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선포를 하죠. 그래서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구약을 올바로 이해하는 사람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믿게 하도록, 믿도록 가르쳐 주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을 아는 사람들은 그 말씀이 그 말씀이구나. 아, 그분이 예수구나. 이렇게 알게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의 이 같은 전도의 결과가 뭐냐? 4절 말씀에 보니까 그 중에 어떤 사람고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이렇게 돼 있네요. 경건한 헬라의 큰 무리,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을 지칭하는 거죠. 그 중에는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있었다. 이 복음의 역사라는 게 놀랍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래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보면 이때 승리의 역사가 어떠했는지를 기록하고 있죠. 바울 일행은 핍박으로 인해서 오래 그곳에 머물지 못했지만 그때 일어난 놀라운 역사로 인해서 데살로니가는 그 일대 전 지역을 복음화하는 일에 중심이 되는 교회로 서게 됩니다. 이 데살로니가에서 승리의 역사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항상 그랬죠. 전도하러 간 곳엔 실패도 있고 성공도 있고, 성공하면 또 실패도 있고, 또 성공하면 핍박하는 무리들이 와서 그 성공을 훼손하고 저해하려고 드는 일들이 많았더라라는 것이죠. 5절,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예. 나쁜 사람들 충동해서요, 큰 소동을 일으킵니다. 이 유대인들은 바울 일행을 가로막고 핍박하기 위해서 군중을 충동하는 거죠. 그래서 야손의 집을 습격하지만 바울을 찾지 못합니다. 바울 일행을 섬겨주던 야손과 형제들을 잡아서 읍장 앞에 끌고 가죠. 그리고 그들을 고소합니다. 이 고소자들이 하는 일이 뭐냐 하면 죄를 더 무거운 것으로 덤태기 씌운다고 그러죠. 그런 일들을 해요.
종교적인 문제로는 그들에게 고소할 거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정치적인 문제로 바꿔버리죠. 예수란 다른 왕을 증거한다. 이 로마는 그 황제를 숭배하는 일이 그 뭐라고 그러죠? 이제 정착되어 가던 시기예요. 황제가 자신을 신으로 곳곳에 자기의 신상을 세우고 그것을 경배하도록 했는데 다른 왕이 있다라는 것은 그런 황제의 정책에 정면 대항하는 것, 대항하는 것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치적인 문제로 바꾸어 다른 임금이 있다 한다. 그래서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해서 야손 무리들을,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을 보석금을 받고 놔줬다. 이게 뭐냐 하면 다시 또 그러면 너 구속당할 거야. 이번에는 풀어줄 테니까 보석금 내. 이런 케이스가 되는 거죠. 재산 압류 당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밤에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 형제들의 보냄을 받아서 베레아에 와서 회당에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서도 성경 강의를 통해 복음을 증거하는데 베레아 사람들은 더 너그러웠다. 개역 한글판에는 신사적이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그러운 마음은 열린 마음을 갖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옹졸하지 않다. 말씀을 들으면 아하 하고 그런가 하여 상고하게 되는, 그죠? 아, 그 말씀이 이 말씀인가? 다시 한번 찾아보고 또 자기가 알고 있었던 성경 지식에 비추어서 적용해보고 이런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말씀에 너그러운 사람, 신사적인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 그런가 하여 또 살피고 또 내가 알고 있는 성경 지식에 더하여 들은 말씀을 적용해보고 그렇게 삶으로 이어지는 삶을 살 때 진정한 말씀 묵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또 그 결과로 믿는 사람들이 많고 또 그 중에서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않았다. 다시 말하면 많았다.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도 복음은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 역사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근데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베레아에서도 바울이 하나님 말씀 전한다는 소식을 듣고 그곳까지 달려와서 무리를 소동하고 복음 전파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악은 포기하지 않고요. 악은 더 열심히 해요. 그러니까 선은 악만큼만 열심을 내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열매 맺을 수 있는 거죠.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박해를 통해 더욱 큰 승리의 역사를 이루셨고요. 점점 더 복음이 유럽으로 퍼져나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쉬지 않고요. 악의 역사는 더 열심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말씀 묵상을 통해서 과연 그런가 하고 상고하는, 말씀을 상고하는, 성경을 상고하는 신사적이고 너그러운 사람이 되어 믿음이 온전하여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하고, 복음 증거하는 사명에는 항상 훼방과 핍박과 위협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견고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바울과 실라의 여정, 핍박과 또 고발과 위협이 있을지라도 그들은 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기쁨으로 복음을 증거한 것은 그 안에 생명이 있음을 확신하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주여, 우리도 복음을 증거하는 자 되어 살게 하여 주옵시고, 복음을 증거할 때 우리 안에 영도 더 온전해지고 정결케 되고 생명을 더 풍성히 받게 됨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을 받을 때 과연 그런가 하고 성경을 상고하는 자 되어 신사적이고 너그러운 하나님의 사람 되고 날마다 말씀을 통해 믿음을 더하고 은혜를 받는 성도 되어 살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은 폐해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증거되고 전파되는 역사가 있음을 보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리고, 오늘 이 시대에도 그 복음이 생명들을 살리고 적지 않은 무리와 귀한 자들도 그 복음에 순복하고 주를 믿고 주를 영원하게 하는 무리 가운데 하나 되어 교회를 온전케 하고 부흥케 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 입술을 열어 증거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내 안에 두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